아이 귀여워. 김포공항에 긴급 여권을 해줄 데가 없어. 안녕하세요. 소문 많은 루미입니다. 야, 네가 내 욕하고 다닐 시간에 나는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다. 여권을 왜 안 챙긴 거예요? 같은 돈 내고요. 프레스티지에서 일반석으로 내려왔어요.
진짜 별 경험.
와. 근데 우리 오늘 짜지도 않았는데 까지 많이 내려가지고요. 내심 비행기가 연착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저는 이따 긴급 여권을 발급받아서 꼭 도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출국을 하니까 개념이 완전히 없어져가지고 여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까먹고 말았지 뭐예요? 그래, 맨날 챙기는데 이번에는 정신이 따로 없어. 여권을 왜 안 챙긴 거예요? 여권이 어디 있는지조차 모르겠어요. 원래 오늘 도쿄를 가는 건데요. 내일 가게 됐어요. <laughs> 진짜 진짜 겨우 내일 아침 9시 표가 있어가지고 가는데요. 같은 돈 내고요. 프레스티지에서 일반석으로 내려왔어요. 날짜 가까워질수록 일반석도 가격 계속 오르잖아.
음, 맞아.
그래서 프레스티지보다 심지어요. 10,000원 더 비싼 <laughs> 일반석을 타고 가요. 일본 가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서울에서 도쿄로 가는 여정이 두 개예요.
음,
인천 나리타 구간, 김포 하네다 구간이거든요. 근데 인천 서울 시내에서 멀잖아요. 나리타도 도쿄 시내에서 되게 멀거든요. 그래서 도쿄를 갈 때는 인천 나리타가 아니라 조금 비싸긴 하지만 김포 하네다가 훨씬 시간 절약이 돼요. 유럽, 미국 갈 때는 긴급 여권으로는 안 되지만 일본은 긴급 여권이 되거든요. 그래서 난 사실 그렇게 심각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 하지만 문제는 김포공항에 긴급 여권을 해줄 데가 없어. 처음 알았어.
어.
가까운 구청에서도 할 수 있는데 구청은 발급되는데 3시간 걸린대요. 인천은 그래도 1시간 이내로 발급을 해주는데 지금 그래서 전 어디 가냐면요. 비행기는 일단 버렸고요. 강남구청 가고 있어요. 여권 사진 찍고 긴급 여권 발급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너무 창피해서 모두에게 비밀로 하고 싶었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게 여러분들이 이야기도 될 수 있거든요. 저처럼 살지 말라는 의미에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나도 내가 싫어요.
근데 그래도 이뻐서 다행이에요.
아, 그래요? 아, 다행이다.
응.
이왕 이렇게 된 거 컨텐츠라도 뽑자. 솔직한 마음은 그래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난 솔직히 이것도 너무 아까워. 뭔 줄 알지?
알죠.
쓸데없는 돈. 내가 부주의해서 생기는 돈. 앞으로 진짜 이렇게 안 살 거야.
증명사진.
이거 귀도 다 보여야 되잖아.
그쵸.
봐봐, 뭐가 나? 진짜 병신 같다. 이게 낫죠? 액땜하는 걸 거야. 좋은 일이 생길 거야. 그리고 이제부터 성격을 바꿀 거야. 이렇게 안 살 거야. 어머, 그래도 예쁘네? 나쁘지 않은데? 진짜 뽀샵 하나도 안 한 거 치고는 괜찮지 않아?
진짜 별 경험을 <laughs> 다 하는.
진짜. 강남구청이 아니라 보건소라고 합니다. 보건증 하러 왔냐고 나한테 물어보네. 드디어 강남구청 도착.
여기 상동 적으시고, 네, 여기 예, 빨리 가서 얘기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내 심장.
여권을 너무 자주 잃어버리면 경찰 조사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국제 범죄 방지하기 위해서. 아, 그리고 항공권을 꼭 보여드려야 된대요. 여기 9시. 내일 아침 9시. 아까 말씀드렸는데 제가 내일 아침 9시 비행기여가지고 4시에 오면 오늘 해주신다고 해서. 네네네. 그러면 여권 자체가 거의 10년 됐네요, 제 여권이.
어,
잘했다. 그럼 8월 9일이었으면 어차피 저 출국 못했네요? 6개월 전이잖아요. 헉, 큰일 날 뻔했다. 제 원래 여권도 2023년 8월 9일이 만료일이어가지고 여권이 있어봤자 출국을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였다.
저 그냥 리필해.
어차피 여기 왔어야 되는 거였어.
혹시 저 옛날 여권 만료됐는지 알 수 있나요?
나 기분 되게 좋아요. <laughs> 월요일만 8시까지예요?
아,
와, 짱이다. 네, 감사합니다. 위기와 이런 실수들은 가끔 더 많은 가르침을 주기도 해요. 여러분, 가끔 저처럼 사시는 것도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저녁 7시 반인데요. 구청이 진짜로 문을 열었어요. 그래서 구청을 가고 있습니다. 와, 사람 많다. 되게 예쁜 이케바나가 있어서 깜짝 놀랐어. 신기하다. 여권이랑 똑같이 생겼어. 아이고. 전 오늘 비행기를 놓쳤기 때문에 놓친 만큼 소득을 얻기 위해서 좋은 자리에 왔어요. <laughs> 짠! 감사해요. 짠! 이쁘다고 하는 걸 다 아나 봐. 아이고 귀여워. 어머, 꼬리 봐, 꼬리 봐, 꼬리 봐. 아이 귀여워. 아. 앉아, 앉아주지. 앉아. <gasps> 와, 진짜 귀엽다. Sit, sit. 아, 영어로 하는구나, 너는. 영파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대박 진짜.
드디어 도쿄 도착! 신난다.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 택시는 자동문이라서 절대 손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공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호텔로 가는 길입니다. 정말 너무 우여곡절 끝에 도쿄에 오게 돼서 더 재밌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공항에서 쓰러졌었잖아. 저희 동네에서 김포공항까지 한 40분에서 45분이면 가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완전 출근 시간대 9시 비행기를 예매했잖아요. 거의 1시간 반 걸리는 거예요. 9시 비행기인데 도착 예정 시간이 처음에 8시 10분으로 나오더니 점점 늘어나서 결국 8시 30분에 내렸거든요. 겨우 8시 반에 딱 도착했는데 비행기를 태워준다는 거예요. 탑승 30분 전이어가지고 당연히 못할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이 여권을 딱 내려고 하는데 여권이 없는 거야. 택시에 놓고 내린 거지. 다행히 택시 기사님이 순발력 있게 빨리 와주시고 친절한 대한항공 카운터의 승무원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안전하게 비행기를 탔습니다. 일본은 항상 택시가 친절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택시 탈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안녕! 도쿄타워예요. 파리의 에펠타워에 비하면 되게 조금인데 이게 뭐라고 되게 설레입니다. 와, 택시비 너무 비싸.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우여곡절이 많은데 여행이 되는 게 신기해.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좀 여행을 할 때 자잘한 우여곡절이 있어야 자칫하면은 지루할 수 있는 이 여행에 뭔가 긴장감을 준달까? 해결 가능한 정도의 그냥 얕은 우여곡절이잖아요. 이 정도면은 뭐 내가 소매치기 당하거나 강도를 당하거나 막 진짜 뭐 아프거나 이런 게 아니니까. 그래서 좀 더 긴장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제 친구가 저를 기다렸는데. 오, 너무 예쁘다. 어머, 우리 커플 커플!
언니 너무 예쁜데? 커플 커플 커플.
어머, 만났다! <laughs> 진짜 언니 너무 힘들었던 거 알아? 미안하다. 이 언니를 용서해다오. 짜란, 짜란.
<laughs> 와, 너무 예쁜 view예요. 와, 너무 예쁘다.
영상입니다.
네, 어머, 영상이 없군요.
네, 영상입니다.
<laughs> 라라라라.
아, 너무 예쁘시네요.
<laughs>
너무 예쁘세요. 한 바퀴 돌아주세요.
네. 저는 진짜 오랜만에 여자 사람 친구랑 이렇게 해외여행 오는데 시작부터 너무 행복해요.
아, 너무 좋네요. 아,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와.
밤에 얼마나 예쁠까?
그러니까 밤에 진짜 예뻐.
그리고 너 주당이잖아.
어.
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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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당.
<laughs> 땡,
정말 내 친구다. <laughs> 진짜 그냥 나다. 야, 맥주 한 잔. 야. 인스타그래머는 없다, 우리에게. 짠! 나가요! <laughs> P들의 여행이 시작된다. ENFP. 끌고 올게요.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어머. 야, 너 진짜 딱이야. 좀 걷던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I've got to say to start off wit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나 너무
너무 재밌다. 와, 다은이랑 루미랑.
너무 재밌다.
My name is Masa. 文字おい、ラッキーラッキー Yeah, man.
저희는 지금 자러 왔어요.
지금은
다음 스텝을 위해서 잡니다. Good night.
잡니다. Good night.
Good night. 밥 먹으러 왔어요. 짠.
넌 남자는 잘 못해.
야, 어머. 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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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코로나 5 한 2,000개도 넘게 있고 저는 한 7개 정도.
그래, 잠에 깨야지.
또 10분 나가자고?
텐션 올려, 텐션 올려. 귀여워. 텐션 올려. 이거 사러 갔다 왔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No fight. Shakira, Shakira.
밤을 새서 밤을 못 봤다. 요시노야. 자자자자자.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요시노야는 나한테 좀 추억인 것 같아. 일본 왔을 때 항상 술 마시고. 난 진짜 근데 좀 웃기긴 한데 일본 오면 제일 맛있는 게 이 시간에 딱 먹는 요시노야. 아니면 밤 11시쯤에 나는 집에 들어갈 때 항상 이걸 테이크아웃해서 호텔에서 이걸 먹으면서 술 마셨었어. 원래 여기 딱 맥주 마시면 진짜 아. 너무 맛있다.
언니 사진 찍 언니 지금 이런 게 더 이쁜 것 같아. 이거 이렇게 이거. 잘 찍은 것 같은데?
날씨 너무 좋다.
너무. 아, 이뻐.
도쿄타워.
아, 예뻐.
도쿄타워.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안다즈 호텔 체크인하러 갑니다. 원래는 오늘 서울에 가야 되는데 하루 더 있기로 하였답니다. 오늘 친구 다은이랑 루미 OOTD 곰돌이 자랑해주세요. 이리 오세요. 곰돌이 자랑 예쁘당. 호텔을 바꿨어요. 여기는 안다즈 호텔이에요. 예쁘다. 금고. 동그란 욕조. 아담한 방입니다. 오자마자 누웠어. 도쿄 이틀차 오후 3시인데요. 지금까지 한 게 체크인밖에 없어요.
체크아웃 체크인.
<laughs> 맞아, 맞아. ISFP 같기도 해. 나 이렇게 눕는 거 나도 사실 좋아해. 막 그리고 여행 와서 막 바로바로 움직이는 거 나 좀 피곤해. 좀 충전을 해야 또 나가서 더 재밌게 놀 수 있지.
해야 돼.
너무 힘들면은 진짜 보고 싶은 거 있을 때 막상 피곤해서 잘 못 본다?
맞아.
집중도 못하고.
맞아, 맞아, 맞아.
응.
가슴 좀만 작으면 옷 핏 이쁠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맨날 하는데.
근데 너는 어깨 라인이 예뻐가지고 뭘 입어도 예쁘던데? 제 친구가 가슴이 그 유명한 G컵이에요. 가슴 큰 걸로 지금 신세한탄 중인데요.
옷핏이 안 사네요.
저로서는 진짜 해줄 말이 없네요.
언니도 가슴.
없진 않죠. <laughs> 없진 않죠. 근데 이게 D 이상은 돼야 골이 생기는 것 같아.
옷 핏은 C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여자들끼리 있으니까 별 얘기를 다 합니다. <laughs> 보니까 우리 나갈 생각이 아주 없는 것 같고요.
언니, 가와이.
아, かわいい 줘보세요. 귀여워, 귀여워. 야, 근데 호텔 슬리퍼 퀄리티 쩔어. 타월 재질 아니고 약간 리넨 같은 거즈면.
응.
이거 집에 가져가야 되겠다. 집에 가져갈게요.
아, 귀여워.
<laughs> 오후 4시 20분인데요. 나가자는 말만 10번 하고 <laughs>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 친구 가방인데요. 제 친구가 너무 예쁜 곰돌이를 사서 저도 이따가 따라 사려고 나갈 거예요.
정말 귀엽네요.
이 말만 지금 24시간째 하고 있어요.
<laughs> 어제부터 했어요, 사실.
<laughs> 어제부터 했는데 아직 행동하지 못했어요. 이거 이따 없어지면 난 줄 알아? 찰떡이다.
아, 이뻐.
<laughs> 이거 제 가방인데요. 제 친구한테 너무 지금 이 룩에 정말 찰떡이에요. 거의.
이 가방 없어지면 나다.
<laughs> 그리고 오늘 제 친구 가방인데요.
<laughs>
저한테 너무 지금 잘 맞아요. 뭐지?
너무 어울리는데?
근데 우리 오늘 짜지도 않았는데 정말 이렇게 서로 오늘 코디를. 안녕. <laughs> 진짜 웃기다. 너한테 잘 어울려.
너무 예뻐.
예뻐요. 우정여행 중이에요.
행복해요.
<laughs> 우정여행의 첫 번째 조건. 밥이 맞아야 된다. 두 번째 조건. 쇼핑 스타일이 비슷해야 된다.
그럼 그럼.
아, 보는 게 비슷해야 다들. 나도 저거, 나도 저거 봤지, 너도.
저것만 보였어.
<laughs> 아, 그치, 그치.
여기서 보인 건 저거밖에 없어.
어. 나 저거!
어머 어머 어머.
저거!
어머.
이거야, 이거. 어때?
너무 귀여워.
어, 뭐야? 하잉! 리본이 커서 마음에 들어.
귀여워. 리본 큰 거 너무.
뭐 이렇게 특별한 걸 보지 않아도 그냥 길 걷는 것만으로도 되게 이쁘고 오모테산도 골목에 참 아기자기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랬대요? 그랬대요?
네. <laughs> 고!
<laughs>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본방까지 배고프지 않다고 하셨던 분이 바로 아메리카노랑 <laughs> 초코케이크 시키셨어요. 헉, 밥그릇이 왜 이렇게 귀엽냐?
기념비 사야 되는데.
맞아요. 아, 원샷 때리고 커피 수혈합니다. 초코케이크. 진짜 1분 전까지만 해도 배 안 고프다고 했거든요?
<laughs> 남자 40대도 애기 같은데.
맞아, 맞아. 아빠도 애기야, 진짜.
집에 오면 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어, 아빠 애기야.
밖에서는 또 자기 일 잘해도.
맞아. 꾸덕꾸덕. 엄마랑 비교했을 때 아빠는 애기지.
맞지, 맞지, 맞지.
응.
언니 너무 이쁘다. 언니 미쳤다. 어우. 아, 예뻐.
예. 둘이 여행 같이 하고 있지만 사진 찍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거울만 보면 셀카 찍고 있어요. <laughs> 얍. 이게 골목을 걷다가 꽃집이 있었는데 친구가 갑자기 저에게 꽃을 사준다면서 꽃집에 데려갔어요. 너가 골라줘.
나 이거 언니랑 이쁜 것 같아.
아, 좋다 좋다.
이거?
응.
어, 좋아.
오모테산도 뒷골목 꽃가게. 새로운 추억이 생겼다. 사랑스럽다. 저 리본 우리 더 줬으면 좋겠다. 머리에 좀 묶고 다니자. 진짜 재밌게 잘 노네. 야, 귀여워. 내가 찍어서 보여줄게. 언니 리본 학원 다닌 거 알아?
아, 진짜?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꽃 사주는 여친 너무 좋다.
귀여워.
Japanese 스타일로 조식 챙겨온 자니.
응,
역시 친구.
응,
와사비 완전 내 스타일. 저는 과일만 먹어요? 먹어본 사람이 잘 만들어.
응, 응. 맞아.
제조해 왔어요. 밥 먹기 전에 사진을 찍어야 인슐린 스파이크가 <laughs> 일어나지 않으면서 살이 덜 찝니다. 급하게 먹는 것보다 그래서 사진 찍는 루틴은 그렇게 막 나쁜 게 아니야.
응.
나는 근데 계란 진짜 좋아해. 야.
야, 우리 일본 온증 제일 잘 먹는다.
안녕하세요. 소문 많은 루미입니다. 이렇게 조식을 열심히 먹고 있는데요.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너무 속상하다면서. 무슨 일인가 했더니 어떤 사람이 왜 논란 많은 사람이랑 친구냐면서 너 평판 좀 생각하라고 <laughs> 치유랑 친하게 지내지 말라 그랬대요. 내 나이가 39살이거든? 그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끄럽고 낯뜨겁네요. 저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속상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런 노력을 워낙에 많이 하다 보니 정말 속상하지 않아요. 날 만나보지도 않고 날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그 사람 소문 안 좋던데? 별로래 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이 저보다 더 별로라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속상해야 할 이유가 없어요. 그 사람은 날 경험하지도 않고 별로라고 판단했지만 나는 그랬다는 사실로 그 사람을 경험했고 그러니까 나는 근거를 가지고 누군가를 싫어할 수 있게 된 거야. 나는 근데 그리고 그런 얘기 듣잖아? 나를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더 잘해줘야 되겠다. 더 잘해야겠다. 나 진짜 잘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하게 돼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 동기부여가 되니까. 사실은 어떤 좋은 동기를 부여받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돈을 쓰잖아요. 책을 읽거나 멘토를 찾아가기도 하고. 프렌치 토스트 왕 먹었어.
<laughs> 짜잔. 써니사이드 업을 너무 사랑합니다. 써니사이드 업에 연어를 찍어 먹는 걸 너무 좋아해요. 이 노른자에. 그래서 한편으로는 나의 이 도쿄의 안다즈 호텔에서 먹는 이 평화로운 조식 시간을 잡치게 해서 <laughs> 기분이 나쁠 수도 있었지만 그 대단한 양반이 날 알지도 못하면서 세상 아는 척하면서 나를 욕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런 사실에 대한 분노가 주는 나의 동기부여 너무 좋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부정할 때 그 부정당한 것이 좀 속상하고 억울하고 화가 나서 그 부정을 부정하기 위해서 시간을 쓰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아깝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라고 말하는데 시간 쓰는 거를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그런 시간에 그냥 제 인생을 살아가는 게 더 가치 있고 좋아요. 어차피 아닌 걸 아니라고 말해봤자 입만 아프고 아무리 말해도 믿지 않아요. 아닌 걸 증명해냈을 때 아님 뭐 말고 라는 식이거든? 그러니까 억울해하거나 슬퍼하거나 분노하거나 그걸 증명해내기 위해서 시간을 쓰지 마세요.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직장이나 학교나 이런 곳에서 난 진짜 그런 사람 아닌데 소문이 잘못 나서 되게 괴로워하신 분들 있죠? 괴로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진짜 아닌 삶을 사세요. 그냥 계속 살아가세요. 알았지? 열받아 할 시간에 맛있는 걸 먹자고. 이꾸라랑 밥을 비볐어요. 와사비를 왕창 넣어서 진짜 맛있어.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 야, 네가 내 욕하고 다닐 시간에 나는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다. <laughs> 근데 내가 그거 하나 얘기해줄게. 너가 욕하고 있는 시간에 걔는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까 너도 욕하고 다니지 마. 너도 어디 가서 남 얘기하는 걸로 너의 시간을 쓰지 말고 너의 시간을 살았으면 좋겠어. 알았지? 와사비 코 따가워. 눈물이 핑 도네. 와사비 너무 좋아. 응, 그거야. 누군가가 쟤 아니야 라고 얘기했을 때 그걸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나의 사람을 더 많이 만들자. <laughs> 계란까지. 와.